이유가 지난 10년 동안에 하나님께서 또 저희 사역에 또 여러분 각자의 삶에 이렇게 내려주신 그런 축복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또 이제 장래의 방향을 좀 이렇게 함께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모였습니다. 여러분 여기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이제 포커싱이나 이마고를 하셨기 때문에 이 과거를 돌아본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또 연결시켜 주신 그런 것들을 함께 돌아보려고 하는데요. 근데 이것은 단순히 CRM 사역만이 아닙니다. 이미 제가 알기에는 여러분의 삶이 저희 CRM 사역하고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CRM 사역을 돌아보면서 우리 각자의 그런 삶을 돌아보고 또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은혜들을 생각하고 또 앞으로 나갈 방향들을 우리 각자의 우리 개발과 또 하나님께 쓰임받기에 합당하도록 이제 준비하시는 그런 과정에 함께 동참하는 그런 것들을 함께 생각하는 그런 귀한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제 경험을 좀 한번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약 한 20여 년 전에 교단 사역을 맡게 됐어요. 목회를 하다가. 그래서 전혀 그런 면에 관심이 없고 더군다나 저보다 훌륭한 목사님들이 많으셨는데 어떻게 도울까 굉장히 고심하면서 이 목사님들을 도울 도구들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는 과정 속에서 저만이 아니라 또 똑같이 그런 목적을 가지고 그런 좋은 자료와 또 좋은 그런 프로그램들을 찾으시는 분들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런 분들은 이 주위에 있는 자기 교회만 이렇게 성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주위에 있는 젊은 목사님들, 교회 개척자들, 또 발전하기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스스로 시간과 재정 같은 걸 내놓으시면서 이렇게 돕기를 원하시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신 목사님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들 만나면서 제가 오히려 굉장히 도전받고 저희 소명을 그때서부터 찾아가게 된 것 같습니다. 조금 아까 이제 우리 인사드렸지만 미주와 한국에 있는 이사님들이 바로 그런 분들입니다. 저는 너무 훌륭한 분들 만나가지고 함께 동역을 하게 되면서 저도 점점 리더십에 대해서 또 제 자신의 그 삶에 대해서 소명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하게 되었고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되돌아보니까 한 세 가지 정도 제가 귀한 그 교훈을 얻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 인생의 비전과 소명의 핵심 가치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비전과 핵심 가치에 관한 것입니다. 저희가 이런 그 자료를 얻기 위해서 이것저것 많은 자료들을 섭렵하는 가운데서 저희가 이제 CRM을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해보니까 너무 좋고 뭔지 모르지만 뭔가 끌리고 땡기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우리 같이 시작한 우리 지금 이사님들과 함께 우리 CRM과 관계를 좀 갖자고 그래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한 1, 2년 걸렸어요. 그럼 서로 이제 깊이 서로 동역하기 위해서 서로 깊이 하는 과정 속에서 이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의 비전은 지도자를 세움으로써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핵심 가치는 관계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만 하더라도 그런 얘기가 좀 생소하게 들렸습니다.
그런데 핵심 가치가 관계라고 하니까 제가 들으면서는 어떤 생각이 났냐면, 저 미국 생활을 좀 했었거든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관계라고 하더라도 과연 한국 사람들만큼 우리가 관계에 대해서 진지할까? 한국 사람들은 정이라는 게 있고 여러 가지 막 겹친 그런 관계를 통해서 아주 끈끈한 정들이 있잖아요. 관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과연 이 사람들이 그 핵심 가치가 관계라고 하는데 과연 얼마나 한국 사람들에 비해서 얼마나 진지할까, 깊이가 있는 것인가 생각을 했는데, 지난 10년, 15년 지내오면서 정말 이분들 삶을 보니까 자기들의 비전과 핵심 가치에 따라 사는 모습들을 많이 봤습니다. 사실 관계라는 거는 이제 의리 아니에요? 의리죠, 그죠? 서로 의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역하는 동안에 이분들의 그런 정말 우정과 의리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일단 사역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그런 아주 한국의 그 대형 교회들, 잘 알려지고 자원이 많은 그런 교회에서 굉장히 이 CRM 자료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여러 가지로 이제 어프로치를 했는데, 그래도 이분들은 관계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 같은 아주 숫자가 많지 않고 별로 알려지지 않았던 사람들을 계속 신뢰해주고, 그래서 동역 관계가 지금까지 이루어졌습니다. 그 면에 대해서 참 감사하고요. 또 관계라는 것이 정말 의리만이 아니라 서로 신뢰해주는 거죠. 그죠? 신뢰해주고, 충분히 지원해주고, 이런 그 관계 속에서 이제까지 왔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별로 이렇게 열매도 없었고 저희들이 하면서 뭘 하는지도 잘 몰랐는데, 이분들이 굉장히 인내를 가지고 또 옆에서 지켜봐 주시고 계속 격려해 주면서 저희라고 이런 사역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10년, 15년 지나면서 좋은 열매들을 맺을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핵심 가치가 우리의 우리의 관계이기 때문에 저희 CRM에서 하는 모든 사역들이 정말 이런 핵심 가치 위에 서로 이렇게 연결되어지고 굳건하게 세워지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그 네트워크를 통해서 깊은 그 관계 속에서 정말 성령님의 역사와 아주 굉장한 그런 격려와 위로와 힘을 받으시고 또 여러분의 변화와 성장들을 체험하신 분이기 때문에 제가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여러분 다 이해하실 거예요. 그죠? 관계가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참 귀한 이러한 가치를 저희들도 꼭 붙잡고서 계속 가면서 좋은 열매를 맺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제가 얻은 교훈은요, 작게 시작해서 깊이 들어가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데, 사실 뭐 우리 한국에 보면은 너무나 좋은 자료들이 많이 있죠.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죠. CRM 프로그램들 하나하나를 보면 별로 세련되지도 않고 너무나 간단해서 좀 이렇게 좀 신뢰성이 안 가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 CRM 사역을 하면서 한 가지 느낀 것은 이 변화되기 위해서는 많은 지식과 또 공교한 그런 어떤 논리체계나 그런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아주 간단한 원리와 간단한 원리를 스스로 발견하게 하고 이것을 내가 붙잡고서 실행에 옮기기 시작할 때, 그리고 이것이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서로 지원되어지고 상호 책임관계가 세워질 때 놀라운 변화와 성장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제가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게 너무나 참 귀한 교훈이다라고 생각이 되었고, 이것이 저희 삶 모든 전반에 있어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경험하셨잖아요. 작은 그 그룹 속에서 서너 명 되는 작은 그룹 속에서 한 열대 명 되는 작은 그룹 속에서 관계가 깊이 되어지니까 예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놀라운 그런 위로와 격려와 변화와 서로의 도전과 우리 자신의 변화가 일어난 것들을 여러분 많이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원리더라고요. 작게 시작했을 때 우리가 깊이 들어갈 수 있고, 깊이 들어갔을 때 우리는 많은 넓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체험적으로 CRM을 통해서 얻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또 저희가 이제 작게 시작해서 깊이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가장 작게 시작하는 것은 내 자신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이더라고요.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섬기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고 그러는 것보다 더 작게 시작하려고 하니까 결과적으로는 내 자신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고, 내가 먼저 변화됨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는 이런 생각이 들면서 내 자신 속으로 깊이 들어가고 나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 또 나의 그런 어떤 그런 그 기반을, 나의 빙을 이렇게 점점 다듬어가면서 굉장히 많은 그런 좋은 열매들이, 우리 영향력들이 행사되는 것을 저희 삶이나 다른 사람들의 삶 속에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면에서도 굉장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마 저하고 똑같이 발견하셨겠지만, 작게 시작한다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정말 우리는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깊이를 체험하게 되고, 또 우리가 체험한 만큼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다는 참 귀한 교훈을 얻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것은 CRM 자료로부터만이 아니라 이 관계를 통해서, 여러분들과의 그 네트워크를 통해서, 그 깊은 관계를 통해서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능력과 은혜와 또 깊은 그런 진리들을 우리 삶 속에 체득하게 돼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제가 배운 것은 우리의 사역은 우리의 being으로부터 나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너무 많이 들으셔서 아시죠? 우리의 지식이나 경험이나 우리의 열심이 아니라 우리 내면의 존재 속에서 흘러나오는 그런 변화와 그런 그 인격의 그런 것으로 인해서, 영적 권위로 인해서 우리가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면에 있어서는 저는 아직까지 어떤 경지에 이르렀다고는 할 수 없고요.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같은 여정을 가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하지만 제 주위에 보면은요, 정말 놀랍게 그 doing에서 being으로 전환됨으로 말미암아서 엄청난 삶의 그런 변화를 이루고 또 정말 하나님께서 크게 쓰임 받으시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아마 오늘 이 자리에 와서 강의하시는 강사들 중에서 또 그리고 여러분 주위에 잘 아시는 분들 중에서 그런 분들 많이 발견하셨을 것입니다. 그 이마고 크리스티에서 얘기하는 그 4단 네 번째 단계 이후에 그런 변화가 우리 삶 속에서 가능하다는 것을 직접 눈으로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또 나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성령님께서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를 빚어가시고 또 만들어가시고 또 여러분들 이 자리에 오신 것도 바로 그러한 성령님의 인도하심이라고 믿고 앞으로 하루 동안에 성령님께서 막강하게 우리들의 가운데서 역사해 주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메트카프 박사님 소개하겠습니다. 먼 길 오셨는데 피로가 아직 안 풀리셨지만 Would you like to come?